역대급 협상전, 구자욱과 삼성의 밀당, 총액이 갈라놓을 운명은? 안녕하세요. 여기는 티오디엠 이십사 시입니다. 오늘은 삼성 라이온즈의 프랜차이즈 스타 구자욱의 비에프에이 다년 계약 협상과 관련해 팬들의 관심을 뜨겁게 달구는 핵심 이슈들을 깊고 입체적으로 분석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구자욱이 어떤 결정을 내리게 될지, 그리고 삼성이 어떤 선택을 내릴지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프랜차이즈 스타 구자욱이 비에프에이 다년 계약 협상 테이블에 앉았다. 겉으로 보기에는 모든 것이 순조롭게 흘러가는 듯하다. 삼성은 구자욱의 잔류를 강하게 희망하고 있으며 구자욱 역시 삼성에서 은퇴하고 싶다는 소신을 꾸준히 밝혀왔다. 하지만 협상이란 본질적으로 각자의 기대치가 충돌하는 자리다. 삼성은 선수의 팀 충성도에 기대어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고, 구자욱은 프랜차이즈 스타로서의 자신의 가치를 근거로 이 정도는 당연히 해줘야 한다고 판단할 수 있다. 두 입장 사이에 좁혀지지 않는 틈, 바로 그 미세한 간격이 협상의 속도를 늦추는 가장 큰 요인이 될 수 있다. 지금 이 협상에서 중요한 것은 금액 그 자체보다 서로가 인정하는 가치의 수준을 어디에 맞추는가다. 현재 구자욱 협상의 대표적인 비교군은 단연 기아 타이거즈의 나성범이다. 나성범은 이천이십이 시즌을 앞두고만 삼십삼 세의 나이에 육 년 총액 백오십억 원이라는 초대형 계약을 따냈다. 해당 계약의 의미는 단순한 대형 계약 그 이상이었다. 그는 이미 리그 최상위 타자로서 장타력, 꾸준함, 리더십을 모두 인정받고 있었고, 기아는 팀 체질 개선의 상징으로 나성범을 선택했다. 즉, 실력 플러스 상징성 플러스 팀의 미래 구상이 결합된 계약이었다. 그리고 지금의 구자욱은 그때의 나성범과 놀라울 정도로 비슷한 위치에 서 있다. 그는 천구백구십삼 년생으로 당시 나성범과 비슷한 나이이며 삼성 공격의 중심축이자 팀 팬덤을 결집시키는 핵심 존재이다. 이런 점을 고려하면 구자욱 측이 백오십억 원을 협상의 기준점 또는 심리적 마지노선으로 삼을 가능성은 매우 높다. 구자욱은 단순히 타격 능력이 뛰어난 외야수가 아니다. 그는 삼성 라이온즈의 상징성을 지닌 선수이며 이승엽 이후 삼성 타선을 책임져온 거의 유일한 프랜차이즈 간판급 자원이다. 그가 존재하는 순간 삼성은 팀의 얼굴, 브랜드의 무게, 팬층의 결속력을 유지할 수 있다. 실제로 구자욱은 경기력뿐만 아니라 팬 서비스, 리더십, 팀 내부 분위기 형성까지 구단이 돈으로 계산하기 어려운 여러 가치를 만들어내는 선수다.
따라서 협상의 본질은 단순히 구자욱의 더블유에이알이 몇인가를 따지는 문제가 아니다. 구단이 얼마나 그의 상징적 역할을 중시하는지에 따라 계약 금액의 의미는 전혀 다른 수준이 된다. 특히 원클럽맨이라는 상징은 케이비오 구단들이 과거보다 더욱 중요하게 여기는 영역이다. 그러므로 백억 원 중반대는 이미 최소 기준으로 여겨지고 있으며 삼성의 현실적 선택지는 점점 좁아지고 있다. 물론 구단 입장에서도 고민은 크다. 샐러리캡이 적용되는 현 체제에서 대형 계약을 결정하는 것은 쉽지 않다. 한두 명에게 지나치게 큰 비중의 연봉이 배정되면 다른 포지션 보강이 어려워지고 전력 구조 전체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이다. 비에프에이 다년 계약의 장점은 에프에이 시장의 가격 경쟁을 피할 수 있다는 점이다. 하지만 동시에 조기에 오버페이를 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양날의 검이기도 하다. 삼성은 이미 몇 년간 공격력 약화로 인한 고민을 깊게 경험해왔다. 그렇기에 지금의 구자욱은 단순히 한 명의 외야수가 아니라 공격 체계의 중심을 유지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존재다. 이 말은 즉, 지금 구자욱을 놓치면 삼성은 또다시 재구성의 긴 터널을 지나야 한다는 뜻이다. 그 리스크를 감수할 수 있는가? 이 질문이 곧 협상의 압력으로 작용하고 있다. 나성범의 백오십억 계약은 시장 기준을 명확하게 만들었다. 이제 리그 정상급 외야수는 장기 계약이라면 백삼십억에서 백오십억대는 기본값이라는 인식이 자리 잡았다. 구자욱 역시 이를 모를 리 없다. 그는 자신의 커리어, 팀 내 입지, 상징성, 나이, 향후 시장 가치까지 모두 고려할 때 백오십억 원은 무리한 요구가 아니라 최소한의 기준점이 될 수 있다. 구단 입장에서는 금액을 맞춰주되 옵션 보장금액 계약 기간에서 조정하는 전략이 가장 현실적이다. 반면 구자욱 측은 총액이 기준 이하라면 협상 자체가 어려워질 수 있다는 입장을 고수할 가능성이 크다. 이 지점에서 협상은 더디고 신중하고 때로는 냉정하게 흘러갈 수밖에 없다. 구자욱은 최근 몇 시즌 동안 부상과 기복도 겪었지만 여전히 리그 정상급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다. 특히 팀이 어려울 때 중심을 잡아주는 팀 리더로서의 존재감은 리그에서도 쉽게 찾기 어려운 자질이다. 반면 구단은 나이가 들어가는 주전 선수에게 장기 고액 계약을 안기는데 필연적인 리스크를 생각할 수밖에 없다. 특히 외야수는 주력, 순발력, 어깨 등 신체 능력의 하락이 성적에 직결되기 때문에 aging curve를 무시할 수 없다. 그러나 최근 케이비오 리그의 계약 흐름은 과거 공헌 플러스 구단 상징성 플러스 팬덤 가치 플러스 브랜드 이미지, 이 네 가지 요소가 실력 못지않게 중요한 기준으로 부상하고 있다.
바로 이 대목에서 삼성은 더 이상 단순한 성적 분석만으로 계약 금액을 결정할 수 없다. 구자욱 측과 삼성이 적정 금액을 어느 정도 공감한다면 이제 남은 문제는 세부 구조다. 예를 들어 총액 백오십억 가능, 그러나 보장금액 줄이고 옵션 강화. 총액 백삼십억에서 백사십억, 그러나 대부분 보장금액으로 구성. 오 년 백이십억 vs 육 년 백오십억의 시간 후 금액 조절. 구단 기록 출전 성과 옵션 비중 확대. 이런 구조 조정은 현실적인 합의점을 찾는 데 유효한 방법이다. 이미 다른 팀들은 이런 방식으로 핵심 자원 잔류를 성공시킨 사례가 많다. 삼성 역시 같은 전략을 활용할 것으로 보이며 그 과정에서 협상의 진짜 핵심이 드러날 것이다. 가장 민감하면서도 현실적인 질문이 있다. 만약 서로 접점을 찾지 못한다면 어떻게 되는가? 구자욱이 에프에이 시장에 등장할 가능성이 완전히 없는 것은 아니다. 삼성이 제안한 금액이 기대치보다 현저히 낮다면 구자욱 측은 에프에이 시장에서 자신의 진짜 가치를 평가받자는 결론을 내릴 수도 있다. 결국 적정 총액은 나성범의 백오십억 원을 기준으로 하되 계약 기간과 옵션의 세부 조율에서 판가름 날 전망이다. 만일 서로 접점을 찾지 못할 경우 구자욱은 에프에이 시장에 나갈 수도 있다. 양측의 의지는 분명 같은 방향을 향하고 있지만 그 안에서 금액과 조건의 정교한 조율이 필요하다. 이번 계약은 단순한 잔류가 아니라 구자욱 시대의 지속 여부를 결정하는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이다. 삼성 팬들뿐 아니라 케이비오 전체가 이 흐름을 주목하고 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구자욱의 적정 금액이 얼마라고 생각하나요? 그리고 삼성의 선택은 어떤 방향이어야 한다고 보시나요? 아래 댓글에서 함께 이야기 나눠주세요. 티유디엠 이십사 시였습니다.